안녕하세요. 07년생 왁킹 댄서 김혜린입니다. 왁킹 댄서 김혜린입니다. 와. 와. 야. 아니 왁킹 댄서를 지금 어떤 말투로는지 아시겠죠? 왁킹 네. 쳤다 이거예요. 왁킹 네. 어, 댄서라 이거. 그렇죠. 아. 아니 배워본 적 없는 노래와 연기도 한다고요? 원래 춤 전공인데? 네, 일 첫편제 원망이라는 노래를 부르면서 연기를 했고요. 워킹 네, 댄스도 같이 보여줬었습니다. 자, 오늘 보여주실 건요? 똑같이 제 끼를 보여주고 싶은데 똑같이 워킹은 네. 하기 싫더라고요. 어? 그러면 그래서 모깅을 <laughs> 어, 진짜 모깅도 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모깅하면 여러분들 뭐잘 아시겠지만 그 모델의 포즈 같은 걸 이용해서 하는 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자. Act like an angel and dress like crazy. What? All the girls are feeling, calling. Crazy, so crazy, like angel, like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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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need to like crazy. 아 원래 혜린이 배틀장에서 보면 좀아슬좀 아, 좀 무서운 친구거든요. 왜 여기서까지 이렇게 또 배틀을 뜨나? 나전좀 지겹다. 정말. <목소리도> 어? 그만해! 야, 이러다 다 죽어! 어? This is competition. <laughs>